음, 윗트임으로 아웃라인이 가능한가 물어보셨는데요. 윗트임은요, 쉽게 표현하자면은 내측의 쌍꺼풀 라인을 up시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쌍꺼풀이 이렇게 생겨있던 것을 이렇게 내측에 쌍꺼풀 라인을 up시키는 게 윗트임이거든요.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윗트임은 트임하고는 좀 다르죠. 이 눈이 보이는 이 자체를 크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쌍꺼풀 라인의 교정이니까 엄밀히 말하면 어, median line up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. 즉 내측 쌍꺼풀 선 어, 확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. 윗트임은요. 근데 윗트임으로 아웃라인이 가능한 경우도 있고 윗트임으로 아웃라인이 어, 불가능한 경우도 있어요. 그 말은 뭐냐면, 아, 물론 가능할 수는 있겠지만 어울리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. 그 이유는요, 어, 우리가 눈에서 보시면은요, 눈에서 보시면 제 눈의 요 부분이 코 쪽에서 이어지는 요 부분이 많이 저는 붙어 있거든요. 이게 붙어 있으면은 아웃라인이 나오기가 쉬워요. 그런 경우에는 윗트임으로 조금만 올리면 아웃라인 나옵니다. 하지만 몽고주름이 심해서 이 부분이 많이 떠 있는 경우에는요, 아웃라인을 만들려면 너무 지나치게 높아져야 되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윗트임으로 만들면 자연스럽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윗트임으로 아웃라인을 만들겠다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이 내측 부분이 코 쪽에 많이 붙어 있으면 쌍꺼풀 형성의 안쪽에 그 부분이 코 쪽에 이 뼈 부분하고 많이 붙어 있으면 아웃라인이 쉽게 나오는 것이고요. 그 부분이 몽고주름에 의해서 많이 떠 있으면 아웃라인이 어렵게 나오고 나와도 안 예쁘단 말이에요. 그런 분들은 인라인이 예쁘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윗트임으로 아웃라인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아웃라인이 어울리는 눈은 날 때부터 정해져 있다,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. 감사합니다.